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이제 정말로 졸업을 앞두고 있는데 예전에 제가 혼자 하는 대학생활이라는 영상을 올렸었어요. 그때 댓글들이 약간 공감도 많이 해주시고 걱정해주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어떻게 그렇게 혼자 있냐, 혹은 나도 혼자 다니는 대학생인데 공감이 많이 돼서 영상 재미있게 봤다라는 댓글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정말 졸업을 앞둔 입장에서 지금까지 어떻게 혼자 그렇게 대학생활을 해왔는지, 대학생활을 혼자 하는 게 좋은 점이 뭐가 있고 나쁜 점이 뭐가 있었는지 제 개인적인 경험에 근거해서 한번 얘기를 드려보겠습니다. 일단 시작은 왜 혼자 다녔냐 라는 거를 짚어야 될 것 같은데 어, 고민을 많이 해봤어요. 내가 왜 대학생활을 하면서 친구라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았지? 라는 거를 생각을 해보면 일단 가장 큰 이유는 제가 술을 안 좋아합니다. 정확히는 그 술자리를 별로 안 좋아해요. 제가 일 학년 때 약간 그 연합 동아리 같은 거에 로망이 있어서 문화교류 연합 동아리인가 그런 걸 했어요. 그런 동아리가 뭐 하는 데냐면 그냥 엄청나게 많은 회원들이 있고 시간 나면 다 같이 놀러 가고 술 한잔하고 약간 친목 동아리 같은 거였어요. 이제 서울권의 연합 동아리니까 사람이 정말 많았는데 대체로 이렇습니다. 그때는 아니었지만 뭐 요즘으로 따지면은 같이 등산을 가거나 운동을 하겠죠? 그리고 끝난 다음에 꼭 술을 한 잔씩 해요. 저는 그게 나쁘다고 보는 건 아닌데 제가 그런 걸 왜 싫어하냐면 약간 의미 없는 대화들만 계속 이어지는 게 좀 별론 것 같더라고요. 이제 또 막 사람이 엄청 많으니까 그날 모임에 오는 사람들은 사실 대부분 처음 보는 사람들이잖아요. 나갈 때마다 술 마시면서 아 혹시 어디서 오셨어요? 아 저 서울시립대에서 왔습니다 이러면은 아 회계 저 거기 가봤는데 막 어 뭐 회계 뭐 있고 청량리에 뭐 있고 막 아 그게 저는 이제 그분들을 계속해서 만날 거면 모르겠지만 어차피 오늘 보고 안 볼 사람들인데 그런 무의미한 대화를 하는 게 별로 재미가 없었습니다. 그거랑 더불어서 제가 술을 마시면은 배가 아파요. 그러니까 몸이 힘들어요. 저는 다음날 일어나서 할 일도 해야 되고 운동도 해야 되는데 숙취 있고 이런 거를 너무 싫어해서 자연스럽게 술자리를 안 나가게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연합 동아리를 나오고 나서도 중앙 동아리를 안 하게 됐고 과생활도 마찬가지인데 제가 기계정보공학과라는 공대 출신입니다. 남자애들 뭐 하겠습니까? 대부분 피씨방에 가거나 이제 피씨방 끝나면은 술 먹거나 이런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일단 제가 롤을 안 해요. 게임을 안 했던 건 아닙니다. 그 당시에는 제가 오버워치랑 배틀그라운드를 정말 열심히 했고 피씨방에 가는 것까지는 그래도 꽤 갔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끝나고 술 먹으러 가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해서 자연스럽게 과 생활도 좀 멀어지게 됐습니다. 제가 또 말하다 보니까 생각난 게 시끄러운 걸 안 좋아합니다. 저는 클럽을 한 번도 안 가봤습니다. 별로 궁금하지도 않고 앞으로도 가볼 일이 없을 것 같은데 그런 거가 나쁘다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거는 정말 개인 취향이잖아요. 그런 걸 좋아하는 분들은 새내기 때나 뭐 대학생활을 하면서 충분히 즐겨도 괜찮고 다만 저의 경우에는 별로 안 좋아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과생활도 안 하고 동아리도 안 하니까 정말 학교에 친구가 없었어요.
그리고 정말 커다란 두 번째 이유는 또 뭐냐면 제가 자취를 안 하고 통학을 했습니다. 수험생분들이나 고등학생분들은 이게 잘 안 와닿으실 수도 있는데 대학교에 가면 자취를 하지 않는 친구들은 생각보다 잘 같이 놀기가 어려워요. 그 자취방에서 누가 재워주지 않는 이상 늦어도 막차를 타고 집에 가야 되고 조금 신이 나서 밤새 술을 먹자고 해도 분명히 한 세네 시 정도 되면 힘들거든요. 그것도 이제 체력이 좋은 친구들이야 그렇지 저는 그 정도의 체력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취하는 친구들은 밥도 정말 많이 같이 먹고 뭐 학교를 안 나가는 공강이나 주말에도 그냥 그 학교 주변에서 맨날 같이 놀잖아요. 같이 밥을 먹고 같이 놀러 다니니까 그들끼리 좀 끈끈해지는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렇다고 아예 친구를 못 사귄다라는 건 아닙니다. 그냥 그 중에 중요했던 요인 중에 하나가 제가 자취를 안 해서 학교 친구들이랑 친해질 시간이 별로 없었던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왜냐면 저는 수업이 끝나면 바로 집으로 갔기 때문이죠. 그러면 제가 왜 학교 끝나고 바로 집에 갔냐? 이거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면 제가 일 학년 때 군대를 갔다 와서 전역을 해가지고 복학을 했을 때가 일 학년 이 학기였습니다. 제가 그때부터 유튜브 채널을 만들어가지고 맨날 촬영하고 맨날 편집을 했거든요. 이게 생각보다 편집하는데 시간이 정말 많이 걸립니다. 시간을 때려 박아야 되는 일이라서 저는 학교에서 친구들이랑 술 먹고 놀다 오는 것보다는 애초에 그런 거를 좋아하지도 않았을 뿐더러 내가 이거를 해서 올리려면 집에 가서 정말 할 일을 했어야 되기 때문에 그냥 수업이 끝나면 항상 집에 왔던 것 같아요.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거는 어쩌다가 왜 대학생활을 혼자 했는가, 제 개인적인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어, 장단점 몇 개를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또 말하다 보니까 이거 장단점을 말해서 뭐하나 싶긴 한데 누군가는 공감하실 수도 있을 거고 대학교를 가려고 준비하시는 분들이 보신다면 아마 내가 대학교 가서 친구들을 못 사귀면 어떡하지? 만약에 너무 내향적인 분들이셔서 그냥 학교에서 혼자 다니고 싶다, 그런데 대학생활을 어떻게 하지? 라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찍는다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혼자 대학생활을 하면서 좋았던 점부터 말씀을 드리면 고등학생 때야 이제 뭐 수업을 듣고 저녁에는 학원 가고 혹은 자습을 하고 하루가 항상 꽉 차 있었잖아요. 그런데 대학생활을 시작하는 그 순간부터 하루 이십사 시간을 정말 내가 다 계획을 해야 되잖아요. 그럴 때 돌아보면 저는 좀 저만의 무언가를 했던 것 같습니다. 군대를 가기 전에는 과외를 한 세네 개씩 하고 알바도 하고 제가 진짜 과외를 많이 했어서 주말에는 막 아침에 나갔다가 새벽에 집에 들어올 때도 있었어요. 학교 동기들과 보내는 시간이 의미 없다라는 건 아니지만 저는 그런 거를 하면서 저만의 시간을 좀 잘 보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물론 그 시간에 유튜브 채널을 운영했던 게 가장 큰 시간이 들었지만요. 그 다음 장점은 인간관계에서 오는 불필요한 스트레스가 적었던 게 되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모든 사람이 나를 좋아할 수 없잖아요. 그리고 모든 사람과 잘 맞을 수도 없잖아요. 만약에 저는 아, 이 사람이 정말 별로다, 무례하다, 아, 저 사람이 나를 좀 싫어하는 것 같네? 하면은 저는 그냥 그 사람을 안 보고 말거든요. 누구냐에 따라 또 다르겠지만 저는 약간 그런 거에 미련이 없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 챙기기에도 벅찬 세상인데 나를 싫어하는 사람들까지 돌봐줄 여유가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과 생활이나 동아리 생활이나 대학 생활을 하다 보면 어쨌든 간에 집단 생활이라 크고 작은 트러블과 크고 작은 불편한 관계가 생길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혼자 있는 시간이 길었으니까 그런데 에너지를 비교적 적게 쏟았고, 저는 오히려 고등학교 친구들이랑 정말 많이 친해서 시간 맞는 고등학교 친구들 만나고 아니면 제 지역 친구들 만나고 그렇게 시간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 음, 뭔가 이런 말을 하니까 혹시라도 너가 인간관계가 안 좋은 거 아니냐, 집단 생활을 못하는 거 아니냐라고 혹시라도 궁금해하실 수도 있는데, 뭐 그거에 대한 답변은 되지 않겠지만 저는 고등학생 때 삼 년 동안 기숙사에 살았습니다. 기숙학교에 다녀가지고 핸드폰도 그 당시에는 못 들고 갔어요. 스마트폰을 못 들고 가서 그때 좀 저의 사회성도 업그레이드 된 것 같고 좋은 친구들을 많이 만났습니다. 그러니까 너가 진짜 인간성이 안 좋아서 친구가 없는 거 아니냐라는 걱정을 혹시라도 하신다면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런데 돌아봤을 때 혼자여가지고 혹은 친한 동기가 없어서 약간 어떡하지 하고 아찔했던 경험들이 있기는 했던 것 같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모두 공감하실 텐데 족보를 구할 수가 없어요. 저희 과는 기계과라고 했잖아요. 여자 학우들이 한 명 아니면 두 명? 진짜 이렇게밖에 없어요. 그 여자 학우들끼리 공유해서 쭉 내려오는 족보가 저희 과에서는 정말 중요한 족보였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제 친구도 없고 막 친한 것도 아니니까 어디서 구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구글링해서 솔루션 구하고 아니면은 족보가 없어가지고 시험을 못 봤다고 하기에는 제 변명이긴 하지만 실제로 대학교 시험을 보면 족보가 정말 중요한 수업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재수강도 하고 <laughs> 좀 그런 데서 어려웠던 게 있는데, 그런데 그때는 이제 챗지피티나 에이아이 서비스가 없었을 때였습니다. 그래서 온라인 서비스 중에 문제를 찍어 올리면 사람들이 풀어서 솔루션을 주고 그거를 돈 내서 보는 사이트가 뭐가 있었거든요. 채그였나? 그랬던 것 같은데 이제는 뭐 챗지피티, 제미나이 좋은 엘엘엠 서비스들이 많기 때문에 공부하다가 과제하다가 시험 공부하다가 막혀도 혼자서도 해결하고 공부를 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온 것 같습니다. 물론 족보가 있으면 아직도 좋긴 하겠지만 예전보다는 조금 더 괜찮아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거에 이어서 인맥이 진짜 중요하잖아요. 뭐 취업 정보를 얻을 때도 그렇고 대외 활동에 대한 얘기를 얻을 때도 그렇고 인맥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정보를 얻고 싶은데 이제 친하지가 않으니까 막 부탁을 하고 물어보는 게 저는 좀 어렵더라고요. 그런 거를 잘 못하는 성격이기도 하고. 그런데 이것도 정말 용기를 내면은 할 수는 있습니다. 만약에 변리사 같은 전문직을 합격하신 분들이 계시고 내가 그 시험을 공부하고 싶다 한다면 사실 그 정도로 남들이 원하는 시험을 붙은 선배님들은 과에 이미 유명 인사가 되셨을 거예요. 그런 분들한테 이메일이나 디엠을 정말 정중하게 보내면 대부분 너무 좋은 마음으로 답변을 해주십니다. 내 후배가 내가 걸어온 길을 걸어오고 싶고 나한테 정보를 얻고 싶다고 하는데 이거를 안 받아주는 선배들은 진짜 거의 없거든요. 그래서 좋은 마음으로 해주시니까 하려면 할 수는 있는데 약간 어려움이 있다 정도로 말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제가 작년에 많이 느꼈던 감정인데 어느 순간 너무너무너무 외롭습니다. 저는 진짜 혼자 잘 지내는 사람인데도 너무 외로웠어요. 어떤 점이 외로웠냐면 아침에 막 씻고 급하게 학교를 갑니다. 그러면 이제 한 시간 정도 전철을 타고 학교에 가서 수업을 듣는데 뭐 하나 혹은 두 개 듣잖아요. 그러면 여섯 시간 정도 수업을 듣고 정말 솔직하게 말하면 그렇게 수업을 열심히 듣지도 않았어. 그냥 약간 멍 때리다가 집에 돌아오는데 퇴근 시간 겹쳐서 사람이 붐비는 지하철 타고 한 시간 정도 집에 또 오면 이제 늦은 저녁 시간이, 그러면 일곱 시, 여덟 시 돼서 혼자 밥을 먹는데 너무 외로운 거예요. 나도 이제 수업이 끝나면 친구들 만나서 뭐 밥이라도 먹고 싶고 어디 카페 가서 떠들고 싶은데 이제 고등학교 친구들은 대부분 멀리 있거나 다 취업을 해가지고 직장인이고, 그렇다고 학교에서 친구들을 만나자니 실제로 친구가 없고, 그래서 작년에 저를 돌아보면 집에 가기 싫어가지고 그냥 캠퍼스 이렇게 돌다가 아, 누구한테 연락을 해볼까 고민하다가 결국엔 연락할 사람이 없어서 그냥 집에 왔던, 그리고 되게 외로웠던 경험들이 꽤 있습니다. 그때 사실 되게 힘들었는데 어, 항상 이런 게 힘들었다기보다는 가끔씩 이런 힘듦이 왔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뭐 학교 축제를 간다거나 어디 공모전에 간다거나 이럴 때 같이 할 사람이 없어서 좀 힘들긴 했는데, 돌아보면 저는 그런 거를 못해서 힘들었던 것보다 술을 먹는 게 더 싫었고 사람들이랑 어울려 다니면서 내 시간을 뺏기는 것 같은 느낌을 받는 것도 싫었습니다. 그래도 정말 다행인 건 제가 마지막 학년 때 팀플했던 친구들이랑은 정말 친해졌습니다. 그 친구들께 감사하다는 인사를 이 자리를 통해 전해봅니다. <laughs> 그냥 애들이 가끔씩 영상 보거든요. 결론을 내보자면 뭐 앞으로의 인생도 당연히 중요하겠지만 이십 대 초중반에 대학생활을 하면서 배울 수 있는 경험들과 시간이 진짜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때 보내는 혼자만의 시간도 정말 중요하고 사람들과 어울려서 함께 보내는 시간도 당연히 중요합니다. 그 사이에서 본인만의 균형점을 찾을 수 있으면 좋은 대학생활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얘기를 한번 해보고 싶었고요. 혹시라도 궁금하신 점이 있다거나 공감되는 내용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